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공간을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이 공간이 나를 선택했다, 이런 말씀 하셔서.
네. 네네.
안녕하세요, 이동진입니다. 네, 무척이나 만나 뵙고 싶었고 또 여러분들도 아마 보면 무척이나 또 기분 좋아지는 그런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크 테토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모셨다기보단 찾아왔는데요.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여기 지금 거주 공간이시고 또 집이시지 않습니까?
네, 제가 살고 있는 한옥이죠.
사실은 마크 테토 씨는 직업이 따로 계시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네.
오늘은 그 다재다능하신 수많은 영역 중에서 사실은 이제 collecting 하시는, 수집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네네. 아, 네네.
네.
너무 반갑네요.
아, 일단 뭐 collecting 얘기하기에 앞서서 저기 들어오면서 오늘 비가 오지 않습니까?
네.
여기 있으면 정말 무슨 신선노름하는 것 같은 느낌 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아파트에 살고 있어서 사계절 가는 걸 잘 모르거든요.
네.
근데 여기 있으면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날대로, 여름에는 또 한옥 시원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한옥이면 안 좋은 날씨 없어요.
아, 그렇군요.
이럴 때도 운치도 있고 햇빛도 되게 예쁘게 들어오고, 예.
네. 아,
오히려 그런 얘기 있어요. 이제 한옥이면은 사계절 다 와야 제대로 방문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오셨지만 또 가을도 와야 되고, 예, 또 겨울도 오셔야 되고, 네.
아, 이렇게 한 번 딱 와서는, 네. 그렇군요. 네. 자, collecting에 관한 얘기 본격적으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뭘 모으시나요?
사실 저의 collecting의 여정의 시작은 바로 이 한옥 집이었어요.
네. 아, 네.
어, 이 집 이사 오면서 이 공간의 뭐 디자인 언어나 뭐 그런 거 생각 많이 하면서 관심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고미술부터
고미술.
한국 공예, 도예, 도자기, 나중에 이어서 한국 현대미술까지 많이 collecting 하게 되더라고요.
이야. 일단 듣기만 해도 뭐 마음이 굉장히 풍성해지는 느낌이 있고, 두 번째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드시겠다, 이런 또 생각이 들기도.
<laughs> 아, 저렴하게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게 하셨어요? 네. 그럼 저한테는 사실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뭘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요, 저도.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모았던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려서부터 약간 기질적으로 모으는 걸 타고나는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여기 한옥을 마련하시기 전까지는 미국에 있을 때는 뭘 모으시지 않으셨습니까?
특별히 그런 뭐 collecting 하는 활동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 공간을 선택하지 않으셨으면 collecting도 이렇게까지 안 하셨을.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와, 공간 자체가 또 어떻게 생각하면 collecting의 가장 중요한 또 그런 뭐라 그럴까요?
네네.
물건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저도 이 공간 들어왔을 때 아예 빈 공간이었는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게, 아, 여기 뭐 벽에 뭔가 있었으면은 어, 여기 뭐 하나 넣어야겠다.
음. 네.
어, 여기 도자기 하나 있으면은 되게 이 공간 더 즐길 수 있겠네.
맞아요. 네. 네.
그런 나의 행복, 그냥 이 공간과 맞게 꾸미는 니즈로부터 시작했는데 나중에 하다 보니까 collecting 목적으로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나중에.
그렇죠. 처음엔 필요성에서 시작했지만 점점점 그 collecting하는 것 자체에서 즐거움을 느끼시는.
네. 네네네. 네. 그- 그래도 지금까지 그렇게 또 계속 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뭐 세월이 지나서 혹시 미국으로 가시게 된다면 그럼 어떻게 하나요? 어, 벌써 걱정이 되는데. 네.
뭐 나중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만약에 그렇게 되다 보면은 박물관의 기증으로 아.
네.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네네네.
그 테토 씨께서 어떤 자리에서 하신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공간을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이 공간이 나를 선택했다, 이런 말씀 하셔서 처음 이 집에 왔을 때는 뭐 부동산 뭐 사고 싶어서 이렇게 오신 게 아니죠?
네. 네네. 네. 네, 전혀 그렇진 않았어요.
네.
저는 그냥 바쁘게 회사 다니면서 전혀 뭐 이사 갈 생각도 없었고, 뭐 어느 날 어떤 어, 친구분이 한옥에 대한 책 내가지고 저한테 책 선물 준 거예요.
네. 아, 네.
그 책 열어보니까 오, 너무 아름다운 한옥 사진 가득한 책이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와 하면서 친구가 어, 마크 여기 가본 적 없- 없나요? 여기 북촌 한옥마을이다.
네.
한국 살면서 가본 적도 없고 여기 들어본 적도 없었어요.
음.
그래서 친구가 아, 그럼 마크 한번 우리 한옥마을로 제가 투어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이런 저런 골목 돌아다니면서 너무 예뻤어요. 근데 갑자기 이 집 앞에 멈춰가지고 어, 마크 여기 빈집인데 근데 우연히 그 집 주인 그 어느 분은 제 친구인데 우리 들어와서 봐도 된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들어와서 와, 이 나무 향, 이 빈 공간의 그 여백의미, 어, 대나무 소리 너무 반했습니다.
글쎄요.
예.
네.
뭐 며칠 뒤에 문자 왔어요. 어, 마크 씨 혹시 여기 집주인 마크는 너무 반갑게 만나서 마크 혹시 여기 살 생각 없느냐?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약간 집이 저를 찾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저는 전혀 뭐 그런 이사 갈 생각 없었다가, 예, 집이 저를 찾았네요.
네. 네.
예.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마크 테토 씨 모셔놓고 첫사랑 얘기 듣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녀를 처음 만났을 때 어땠는지를 이렇게 구구절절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굉장히 감동이 되는 것 같은.
네.
아, 더군다나 이제 뿌리가 이탈리아 쪽이시지 않습니까?
네, 저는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어, 부모님 두 분 다 어, 이태리 남부 나폴리 출신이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미국 영화이지만 그 다이언 레인이라는 배우 있지 않습니까?
네네.
다이언 레인이 출연한 영화 중에서 투, 투스카니의 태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네네.
아, 아세요?
Under the Tuscan Sun.
아, 아시군요. 네네. 그 영화 참 좋아하는데 그 영화가 이제 이탈리아에서 찍기도 하고 거기 보시면 저는 사실은 오늘 그 차를 몰고 이 테토 씨를 만나면서 오면서 그 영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왜냐하면 그 영화를 보시면 다이언 레인이 사실 이제 인생에서 굉장히 고비를 맞이해서 이탈리아 여행을 이제 토스카나 지방으로 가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그러다가 우연히 버스를 타고 지나가게 되는데 어떤 집을 보고 굉장히 오래된 라마솔레라는 집이었는데 그게 이탈리아 말로 아마 태양을 동경하다 이런 뜻이죠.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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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집을 보고 반해서 사실은 돈도 별로 없는데 다 긁어 모아서 그 집을 사고 너무 오래돼서 그 집을 수리하기 시작하고 채우면서 인생이 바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마크 테토 씨랑 비슷한 케이스처럼
<laughs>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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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그 마음을 완전히 이해합니다.
이해하시죠?
예.
네.
뭐 이 집도 너무 예뻐서 제가 반해서 여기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맙게 생각하기도 하고, 근데 뭐를 뭐 고쳐야 된다면은 뭐 하나하나 약간 손 가는 게 되게 많고요.
네. 네. 음.
그래도 그거는 어, 즐겁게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이 집이 하나하나씩 저한테 어떤 교훈을 알려주는 집인 것 같아요.
네네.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저도 뉴욕 살았을 때 그랬거든요.
음.
여기 이 한옥집 왔을 때도 첫날 아침에 이렇게 뭐 빨리 뭐 씻고 나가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 창문 하나씩 하나씩 문이거든요.
네. 네. 네.
다 잠그고 나가야 돼요.
일일이 문고리를.
네, 돌려서 <laughs> 하나씩 하나씩 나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집이 저한테 뭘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이거 하나, 하나씩 하나씩 돌리느라 다 해봤자 오 분 정도 걸려요.
음. 네.
아침에 그냥 이 오 분이라도 숨 쉬고 정신 차리고 좀 천천히 살아보자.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교훈 하나씩 하나씩 집이 알려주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사실 현대인들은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조금 전에 강남에서의 그 삶을 묘사하신 것처럼 집을 나서자마자 바로 삶의 전쟁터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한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고리도 잠그고 나가면 또 골목도 있어서 네, 세상으로 나가기 전까지 본인을 좀 준비하는 시간도 좀 충분히 가질 수도 있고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요.
사실 이제 저는 모으는 것 중에 이제 전 이제 엘피판 같은 것도 오랜 세월 모았는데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엘피판을 이제 귀찮아서 그것을 쓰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그러다가 씨디의 시대가 됐고 디지털 시대가 되고 이랬는데 통계를 보면 전 세계에서 엘피 생산량이 씨디 생산량보다 넘어섰거든요.
네. 네.
엘피를 더 많이 사나요.
네.
근데 엘피라는 것을 해보면 A판, B판 뒤집어야 되고 캐트리지 올려야 되고 닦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네.
왜 편한 씨디나 뭐 블루투스로 듣지 않고 왜 엘피를 들까라고 생각할 때 그 불편한 게 그것의 목적인 거죠.
네. 음. 그쵸. 그쵸.
그 불편함을 사랑하고 거기다 손이 많이 가는 걸 좋아하게 되는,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말씀하셨던 한옥에 관한 부분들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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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동 과정으로 인해 저의 마음도 뭔가 변해지고, 특히 한국 미술 봤을 때는 단색화 작가분들의 얘기 들어보면은 박수보 선생님이면은 이 스트라이프 패턴 반복으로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음. 네. 네.
어, 아니면 이우환 선생님이면 이런 뭐 점 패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이분들과 얘기 나누면은 이 벽에 걸려있는 완성품 전혀 전혀 얘기 안 하거든요.
네.
이 과정, 여정만 얘기하거든요. 마크, 이 스트라이프 패턴 만들기를 위해 얘가 하루하루에 작업실 와서 반복 제스처로 반복 제스처로 이 스트라이프 만들어요.
네. 네. 음.
또 다음날 와서 반복 제스처로 반복 제스처 스트라이프 만들어요.
네.
이 반복 제스처로 인해 내가 내 마음을 비운다.
음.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뭐 이우환 선생님도 그렇고 박수보 선생님도 그렇고. 그래서 근데 엘피 이렇게 교체할 때처럼 이 손이 가는 뭔가 이 작업에 마음의 효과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음.
우리한테 큰 영향 끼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삶에서 이뤄야 될 굉장히 중요한 목적을 향해서 하루하루를 희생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가는 그 수많은 여정들 자체가 삶의 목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말씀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저한테 이런 collecting은 스토리인 것 같아요.
스토리요? 네.
스토리. 아까 말씀하신 엘피 생각했을 때도 그렇지 않아요? 뭐 내가 이 노래 처음 들었을 때 내가 어디서 누구랑 처음 들었을까?
음, 맞아요. 음.
그 추억 있잖아요.
네.
그 관계.
네.
근데 저는 작품도 똑같은 거예요. 저도 작품, 예를 들면 우리 뒤에 뭐 병풍이 있어요. 근데 이 작품 구매했을 때는 여기 꾸미기를 위해 제가 구매했지만 실제로 여기 구본창이라는 사진 작가이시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찾으러 갔어요.
네.
그래서 찾으러 가고 두세 시간 동안 많은 얘기 나누고 나, 나누고 또 뭐 와인 한 잔도 같이 하면서 되게 친해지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그 얘기 나누기 전 이 작품 봤을 때 느낌, 그리고 그 얘기 나눈 후 이 작품 봤을 때의 느낌 완전히 달라요.
네. 네. 그렇군요. 네.
훨씬 더 이제 그분하고 친해지면서 훨씬 더 깊이 이 작품 좋아하게 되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모든 거의 우리 집 들어오는 작품, 고가구 뭐 물건들은 저와 관계 있는 사람의 작품, 저와 관계 있는 사람의 물건.
음. 음.
왜냐면은 볼 때마다 더 행복하거든요. 더 깊이 느껴져요.
구본창 작가님의 어떤 살아온 세월의 일부도 담겨 있고, 네, 그 다음에 또 마크 테토 씨께서 오셨던 어떤 세월의 일부도 담기고, 또 두 분이 만나신 그런 추억까지 같이 담긴 이야기들이 서로 만나는 거군요.
네. 네네. 네네.
제가 혹시 태어나서 가장 먼저 샀던 음반이 뭔지 기억나세요? 레코드판이나
어, 네. 얼터너티브 락 같은 거였는데 라이브라는 라이브라는 그룹이었어요.
얼터너티브 락. 네. 라이브 알죠? 네, 라이브라는 밴드 있죠.
예, 예. 네. 라이브하고 알이엠 그 첫 두 개였어요.
알이엠.
예.
구십 년대 초반에 약간 그런 음악 좋아하셨나 봐요.
네, 네, 네. 그때 뭐 중학생이었어요. <laughs>
네, 저 라이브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알이엠도 좋아하는데요.
네네.
알이엠 공연 가서 굉장히 좋았어요. 마이클 스타이프요.
네네. 네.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제가 처음 산 음반은 저는 주스 뉴튼이라는 어, 싱어 아시나요? 아, 아시는군요.
네, 알,
네. 그 주스 뉴튼 음반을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산 게 처음인데요.
네.
그 음반을 샀을 때 그 설레임이 있었습니다.
네.
태어나서 처음 음반을 샀으니까. 그러다 세월이 지나서 이제 제가 막 음반 같은 거 막 모으잖아요.
네.
근데 주스 뉴튼을 처음 산 음반이고 또 음악을 워낙 좋아해서 주스 뉴튼 사인 음반을 사고 싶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수소문 끝에 해서 외국에서 사게 됐거든요.
네.
사가지고 이제 그 사람하고 거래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메일도 주고받고 그러다가 이제 한 달쯤 지나서 그 음반이 왔습니다. 근데 그 안에 판 사람의 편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네.
몰랐는데 판 사람이 칠십 대 할아버지였습니다.
와. 네.
근데 편지 내용이 주스 뉴튼이 본인한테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 다음에 자기 딸들하고 어떻게 주스 뉴튼 노래를 부르면서 아이들을 키웠는지, 근데 맨 마지막에 자, 이제 이 이야기는 당신 것입니다, 이렇게 쓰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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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제가 그거 보고 거의 울 뻔했거든요. <laughs> 너무 이제 감동, 그쵸?
네. 너무 감동적이죠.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음악 같은 걸 듣게 되면 경우는 좀 다르겠습니다만 그 음반을 지금도 보게 되고 그 컬렉터, collecting된 그 엘피를 보다 보면 그때 떠오르면서 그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떠올라요.
네. 네. 네네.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으니까 딱 그 생각이 또.
네네네. 사실 그런 전통도 되게 오래된 전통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한국에서도 예를 들면은 옛날 조선시대면은 뭐 어떤 산수화 뭐 그런 작품들은 옛날 양반분들이 그런 작품을 collecting 했었죠.
네. 네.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우리 이거 상상도 못 하거든요.
음. 네.
이제 그 작품에다가 가끔 이제 그 컬렉터 분이 붓을 들고 이 작품 왜 collecting 했는지, 그리고 아 어떻게 됐냐면은 제가 그날 요 작품의 작가분 만나서 같이 술 마시다가 또 뭐 collecting 하게 됐다.
네. 네. 음.
근데 그거 실제로 작품에다가 그냥 서예로, 네, 컬렉터가.
네. 화가가 아니라. 어.
네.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남은 게 이제 그 오리지널 그 산수화, 그리고 그 컬렉터분의 거기 위에다가 왜 collecting 했는지.
음.
근데 그런 스토리도 되게 감동적이고, 요즘은 뭐 물론 우리 작품에다가 그렇게 뭐 설마 감히 <laughs> 거기 뭐 펜 가지고 뭐 쓸 필요 없죠.
와. 네. 그러니까요.
근데 대신 이제 다 마음으로 이제 다 담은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우리 방금 얘기한 것처럼 조금 더 인간 관계로 생각하게 되면은 일상에서 사용하는 그런 뭐 그릇이나 아니면 살림들, 이 그릇 누가 만들었는지, 어떤 마음으로 만들었는지, 왜 이 모양으로 만들었는지 다 모르고 그냥 사용하는 오브제예요.
네. 네. 네.
근데 collecting 하다 보니까 이런 관계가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어느 날 이 집 이사 오면 제가 또 그릇도 많이 필요하고 살림도 많이 필요한데 가게 갔어요. 근데 가게에 갔더니 어떤 되게 예쁜 하얀 그릇 그리고 하얀 물병이 있었어요.
네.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보니까 밑에 어떤 사인이 있었어요.
네.
지승민. 그때 지승민이라는 이름 사인돼 있었어요. 근데 제가 참, 저 이 지승민이라는 분 만나고 싶네요.
어.
좀 그 얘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네. 음.
그래서 바로 거기 가게에서 제가 핸드폰 꺼내가지고 검색했더니 사무실 번호 나와요.
네.
지승민 도예가.
아. 네네.
그래서 전화했더니 어, 저 지금 가게에 있는데 혹시 제가 작업실로 그냥 방문할 수 있을까?
아, 당황하셨겠어요.
한번 만날 수 있어요? 당황했어요, 사실.
응.
어, 사실 여기는 그냥 작업실이고 방문하는 공간 아니거든요. 근데 오고 싶으면은 와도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놀러 갔더니 저와 동갑이고 되게 도자기 열심히 만드는 모습 보니까 되게, 되게 감동받았어요.
와. 감동적이죠. 네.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얘기 나누고 나서 제가 필요한 도자기 다 주문했어요.
네. 음. 음.
근데 몇 주 뒤에 갑자기 전화 왔어요. 어, 마크 씨 이제 도자기는 다 완성됐어요. 사실 이럴 때면은 보통 그냥 택배로 보내거든요.
네.
근데 마크 씨와 이제 그런 얘기 나누고 나서 친해져서 혹시 제가 들고 마크네 집으로 가도 되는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들고 여기 오니까 어, 여성분 같이 들고 왔, 왔거든요.
음. 네.
근데 두 분 들어오면서 어, 이 도자기 전달해주면서 갑자기 두 분 서로 보면서 어, 주머니에서 뭘 꺼내가지고 결혼 초대장이었어요.
네. 네. 네.
마크 씨가 우리 결혼식 왔으면 좋겠어요.
청첩장을 주셨군요. 네.
근데 항상 이런 얘기 길게 하는 이유는 이런 인간 관계로 인해 우리의 음, collecting에 대한 definition이 조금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어떻게 생각하면 그 가게 가셔서 이렇게 잠깐 밑에를 보시지 않았으면 없었을 일인데 그 모든 어떤 우연과 우연들이 신비하게 만나서 물건 하나에도 두 사람이 그렇게 곡진하게 서로 만난 그런 경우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네네.
네. 이야기 자체가 굉장히 감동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시다면 여기 있는 물건들이 대부분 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도 그러면 이것도 스토리가 있는 건가요?
네네. 여기도 스토리 있어요. 그래서 사실 많지는 않지만 어떤 한두 개는 저의 디자인도 <laughs> 들어간 거예요.
어, 직접 디자인하셨어요?
어, 예를 들면은 여기 앞에 커피 테이블하고 카펫 말인데요.
네. 네.
어, 여기 뒤에 문이 있어요. 근데 여기 문에 예쁜 팔각형 패턴이 있어요. 이 패턴으로 한번 저만의 커피 테이블 디자인 해볼까 했어요. 그래서 그 영향으로 요 팔각형 커피 테이블, 여기 카펫 디자인 딱 이렇게 맞춤으로 만든 거예요.
그런 면에서도 참 정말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부럽지 않습니까? 와, 나도 이제 마크 테토 씨처럼 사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뭐 예비 컬렉터 이런 분들한테 일단 어떻게 collecting을 시작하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네네네. 시작할 때 그렇게 시작하면 좋은 것 같아요.
네.
나의 행복으로, 나의 인간관계로, 나의 주변 사람으로 시작하면 된 것 같아요.
아, 네.
그거 오히려 더 쉽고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뭐 갤러리에 갔을 때 아니면 아트 페어 갔을 때 많은 작가분들 실제로 만나보고 그냥 얘기 나누고 얘기 들어봐요.
네. 얘기를 들어라. 네.
작가가 계시면 인사하고 얘기 나누고, 근데 얘기 나눔으로써 저의 마음 안에 이 작품 봤을 때 그 가치가 올라가요.
네.
그런 시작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또 많은 사람들이 어, art collect, 제가 art collecting 하려면은 어떤 노하우 있어야 되고 어떤 작가가 앞으로 뜰지, 어떤 작가의 작품 가치가 올라갈지 알아야 약간 할 수 있다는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네. 네. 음. <laughs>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고 가치에 대해 또 생각하지 말고 나의 행복에 대해 이 공간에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투자 영역이죠. 네. 음.
그럼 collecting 하시면 돼요.
음.
유명한 작가 아니더라도.
네. 판단 기준을 세상에 소위 객관화되어 있는 혹은 가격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판단에 의거하지 말고 본인이 행복한 대로 찾아서 하라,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네네네. 네.
그게 더 오히려 또 이 collecting이 훨씬 더 가치라든지 또 의미가 더 깊은, 네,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네, 저 이렇게 해서 사실은 뭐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면 좀 약간 슬로건처럼, 네, 나에게 수집은 collecting은 무엇이다 라고 한다면 뭐라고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나한테 collecting이라는 게 행복, 그리고 스토리, 그리고 관계입니다.
네, 행복, 스토리. 네, 행복, 스토리, 관계.
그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면 그 세 가지도 서로 무관하지 않고 서로 잘 연결이 됐겠, 그쵸.
네네네. 다 같이 가는 거죠. 네.
제 이제 작업실을 저도 이제 collecting한 걸로 꽉 채워놨는데요.
네네.
여기 들어가면 작은 나무 팻말을 제가 이제 만들어서 놨거든요.
네.
마거릿 애트우드라는 작가를 좋아하는데 그 작가의 말인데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우리는 결국 모두 이야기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이 쓰여 있습니다.
네네. 네.
저는 결국 사람의 삶도 이야기로 남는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collecting도 그런 것 같고요.
네. 네. 저도 나중에 선생님 자주로 봤을 때는 그 영화에 대해도 얘기 많이 듣고 싶은데 이 영화 누구랑 처음 봤는지 아니면 이 음악은 어디서 처음 들었는지 약간 그런 추억, 그런 관계도 많이 듣고 싶네요.
네. 네. 그쵸. 네. 네. 음. 맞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본다면 collecting은 저한테 만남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만남이네요.
비슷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네요.
네, 네, 네.
네, 오늘 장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우아한 인터뷰를 제가 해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저한테 오늘 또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laughs> 어, 영광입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